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저번 시간까지 해서 이제 최상급 얘기는 다 정리, 아, 비교급이죠. 비교급 얘기는 다 정리가 됐고요. 오늘 이제 최상급 얘기까지 하면은 우리 10강에서 배워야 되는 비교급 얘기는 전부 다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상급 내용부터 우리가 지금 맨 처음에 이제 최상급에 대한 얘기 살짝은 해보긴 했지만 예, 최상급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했었죠. 그래서 구문 만드는 것부터 해서 차근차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최상급이라는 애는 문장에서 이제 여러분 최상이라는 애가 지금 나타내는 것처럼, 의미를 나타내는 것처럼 가장 최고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죠. 그죠? 최고로 뭐뭐 하다라는 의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가장 뭐뭐한이라는 의미로 쓰이게 되겠죠. 그죠? 자, 의미상으로는 이제 가장 뭐뭐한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만드는 것 자체는 the 플러스 최상급. 전에 얘기했었죠. 그죠? 최상급이라는 애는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the라는 애는, the라는 정관사는 이제 유일한 것 앞에다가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the의 관사, 정관사라고 부르는데 이 정관사 용법 중에 뭐 이것저것 굉장히 많긴 하지만 지금 여기 이 최상급에서 쓰는 애는 유일한 것으로 좀 보는 게 있습니다. 자, 최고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유일한 거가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최상급 자체에 the를 붙여주는 게 원칙이 된다는 거 우선 알아두시고요. 물론 이제 언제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에 대한 거는 뒤에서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the 최상급 형태, the를 붙여서 최상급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in 더하기 장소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이 나오는 애가 최상급의 이제 첫 번째 용법이 될 겁니다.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이 알아주실 게 가장 많이 나오는 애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the 최상급 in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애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단수형 명사가 나온다는 게 중요해요. 아시겠죠? 장소에 단수형 명사가 나온다. 자, he is a tallest boy in his class. 자, 그가 tallest 했으니까 가장 큰 boy가 되겠죠. 그죠? 가장 키가 큰 건데요. 가장 키가 큰데 in이라는 전치사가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his class 장소 나타내죠. 그죠? 클래스 자기 그의 반에서 가장 크다. 중요한 거는 classes에서 복수형으로 나오지 않고 단수로 클래스로 나왔다는 거죠. in 뒤에서 이렇게 단수로 나와주는 게 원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n 다음에 장소 나왔다. 그 앞에 최상급이 나오는 게 이제 첫 번째 모양이 된다는 거. 그 다음 거 밑에 거도 한번 봐볼게요. Ned is the youngest in his family. 자, Ned라는 애가 the youngest가 되겠죠. The youngest, 가장 어린 애가 될 거예요. In his family 전치사 in 붙었고요. 그 다음에 his family 단수명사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고 family는 뭐 장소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지만 얘가 속해 있는 그런 곳이 될 테니까 장소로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위에 거랑 약간 좀 틀린 내용이 있다는 게 중요하죠. 뭐죠? 그 위에 거에서는 tallest boy라고 해서 tallest 최상급 뒤에 명사가 boy라는 애가 붙어있는 반면에 밑에 있는 거는 the youngest라고 해서 youngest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맞죠? 뭐 the youngest boy라고 해도 되고 the youngest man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굳이 그 뭐야, 뒤에다 명사를 쓰지 않고 그냥 사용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최상급이라는 애는 이렇게 지금 본 것처럼 꼭 뒤에다 명사를 붙여줘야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냥 최상급만으로 나타내더라도 의미상으로 괜찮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그 앞에 네드라는 애가 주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사람이라는 거는 알고 있죠. 그죠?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주어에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명사로 이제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boy라든가 뭐 이 형태로 굳이 써주지 않아도 의미상으로는 맞는 걸로 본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the라는 애가 최상급 앞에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최상급은 물론 이제 우리가 최상급이라는 애 비교급과 마찬가지로 형용사와 부사에 관한 얘기죠. 그죠? 그래서 비교급 할 때 얘기를 했었습니다. 형용사나 부사가 비교급으로 변해서 the라는 애 붙여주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런데 최상급은 마찬가지로 형용사나 부사가 변하는데 왜 the를 붙이냐? 이렇게 형용사가 변하더라도 형용사라는 애가 변한다고 하더라도, 그죠? young이라는 애가 지금 바뀐 거죠. young, 젊은, 어린 이런 애가 지금 est 붙어서 youngest 형태로 지금 되어 있는 건데 young이라는 형용사로 쓰였다라고 하더라도 뒤에 명사가 안 쓰여, 안 쓰, 아, 쓰지 않아서 그 명사처럼 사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youngest 자체가. 이해가 되셨어요? 최상급은 명사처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에 the를 붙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케이. 자, 중요한 거는 그냥 the 플러스 최상급이 나왔을 때 그때 그 뒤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예제 the Mount Everest, Mount Everest가 되겠죠? Is the highest mountain. The highest mountain이 뒤에 보어로 지금 나와 있네요. In the world. 전체 다 똑같이 in 나왔고 그 다음에 the world라는 세계라는 애가 단수로 지금 나와졌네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mountain이 되는 거죠. 그죠? 마찬가지 the highest 뒤에 mountain 안 나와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 거 두 번째로 최상급에서 이제 두 번째 용법이 the 플러스 최상급 뒤에 of 비교의 대상이 되는 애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중요한 거는 in이라는 애가 나왔을 때는 그 뒤에 장소나 범위 같은 애들을 나타내줬었고요. Of가 나올 수도 있는데 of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 비교의 대상이 되는 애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비교 대상과 장소의 차이다. 전치사 in of가 나오는 차이는요. 아시겠죠? 중요한 거는 in 뒤에는 단수형 명사가 나왔는데 of 뒤에는 복수형 명사가 나온다는 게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this picture. 자, 이 picture가 is the finest. 똑같이 지금 finest라는 애 위에서 본 것처럼 마찬가지로 finest 가장 좋은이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뒤에 명사가 쓰이지 않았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은 앞에 있는 picture가 같기 때문에 그래요. This picture is finest picture가 될 거예요. 아시겠죠? 이 사진은 가장 좋은 사진이다 라는 의미가 될 테니까 finest 뒤에는 picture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근데 앞에 거와 똑같으니까 picture라는 애가 또 다시 나올 수가 있으니까 반복시키지 않고 생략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 뒤에 of라는 애가 나왔고요.
뒤에 all이라는 애가 나왔다. 자, 원래는 this picture is the finest of all picture가 되겠죠. 그죠? 네, of all picture. 모든 picture, 모든 사진 중에서 finest picture, 가장 좋은 사진이다 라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picture라는 애가 지금 의미상으로 해석을 했을 때, 의미상으로 사진이라는 애가, picture라는 애가 계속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 생략해주고서 쓴 거라고 보시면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냥 all이라는 애가 그냥 모든 것이라고 봐주셔도 되고요. 모든 picture들을 나타내는 의미, 나타낸다라고 보셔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iron is the most useful. 자, most useful. 또 똑같이 useful 뒤에, most useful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최상급이라는 애는 우리 비교급 처음에 할 때 말을 한 것처럼 more라는 애 다음에 비교급은 어떻게 썼었죠? more라는 애, 그 다음에 er이라는 애 썼었죠. 최상급이라는 애는 est를 붙일 수도 있는 거고 지금 보는 것처럼 most라는 애, the most라는 애를 붙여주는 것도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자, er과 more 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est와 most 쓰는 것도 같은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음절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어쨌든 간에 useful이라는 애, ful 나오면은 beautiful에서 뭐 썼었나요? 아, 뭐가 아니라 beautifuler 썼었나요? 안 썼죠? 마찬가지예요. ful 나오면은 more, most 형태로 써줍니다. 뭐 ful 나왔는데 그 뒤에다가 뭐 beautifuler, usefuler, usefulest, beautifulest 형태로는 쓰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iron is the most useful 형태로 쓰였기 때문에 그 뒤에 명사가 지금 쓰이지 않았겠죠. 그죠? 이렇게 all metals가 나왔습니다. of라는 애 전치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all metals가 비교 대상이 되는 거죠. 모든 메탈, 모든 금속이 되겠죠. 모든 금속이 이제 비교 대상이 될 거예요. 누구의? 앞에 있는 그 iron에 대해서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철이라는 것이 모든 금속들 중에서요. 그죠? 모든 금속들 중에서 가장 유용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다는 거. 그죠? 자, 이 most useful 뒤에는 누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지? 메탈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죠? 모든 금속들 중에서 가장 유용한 금속, 이런 의미가 돼야 될 테니까요. 그죠? 마찬가지로 메탈이라는 애가 이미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useful 뒤에는 메탈이라는 애를 쓰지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this is the most interesting book of the five. 자, 이것이 가장 재미있는 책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Most interesting book. 여기서는 지금 most interesting이라고만 안 나왔네요. 그죠? 뒤에 book이라는 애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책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애는 어디에도 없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book이라는 애가 나온 거야. 위에 거랑 위에 예제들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 위에 예제에서는 the finest 다음에 picture가 안 나온 이유가 picture라는 그 사진을 얘기한다라는, 사진에 대해서 얘기한다라는 그 단서를 제공하는 애가 주어로 지금 picture가 나와 있죠. 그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most useful 다음에 메탈이 나올 필요가 없는 게 뒤에 금속에 대한 얘기들을 이미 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picture라든가 metal이라든가, 그죠? 두 가지 예에서는요.
Metal이라든가 picture라든가 이런 것들을 굳이 또 한번 얘기해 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반면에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this하고 5만 놓고 보면은 책에 대한 거를 얘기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못하겠죠. 그러니까 the most interesting이라고 그냥 얘기 써주는 게 아니라 the most interesting book이라고 명백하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기서 book을 빼버리면은 뭐가 가장 재미있는지 알 수가 없겠죠. 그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most interesting 다음에 book이라는 애가 명사가 따라 나온 거라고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다섯 개 중에서가 되겠죠. 그죠? Five books. 다섯 개의 책 중에서 가장 재밌는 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최상급 가장 기본적인 용법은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the 플러스 비교급 다음에 in, 전치사 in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 the 플러스 비교급 다음에 그 of라는 애가 나와서 사용이 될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그 최상급 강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최상급 강조. Much, by far, 그 다음에 very 같은 애들이 쓰입니다. 아시겠죠? 우리 비교급에서는 much 쓰이고요. 그 다음에 even, still, 그 다음에 뭐 a lot 뭐 이런 애들이 많이 사용이 됐었죠. 그죠? 중요한 거는 by far, very 같은 애들은 지금 사용이 비교급에서 안 됐었는데 much가 사용되고 있다는 거 아시겠죠? Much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Much라는 애는 비교급에도 사용 가능하고 최상급에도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very라는 애가 쓰였다는 게 중요합니다. Very라는 애는 비교급에는 사용을 못하지만 최상급에는 사용이 돼요. 그래서 very가 최상급을 수식할 경우에는요, the very 최상급 형태가 된다는 거 좀 알아두시기 바랄게요. 다른 애들은 much나 by far 같은 애들은 much나 by far는 최상급 앞에, 그러니까 the 플러스 최상급 앞에 쓰이는 반면에 very라는 애는 the하고 최상급 사이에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the very 최상급 이렇게 쓰인다는 거. 다른 애들은 much 같은 애들은 어떻게 much the 최상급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예제 한번 봐볼게요. He is much the tallest player in the team. 자, much라는 애가 훨씬이라는 얘기죠. 단연코 뭐 이런 의미가 될 텐데 단연 훨씬 키가 큰 거죠. 그죠? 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he is the tallest player in the team. 팀에서 가장 키 큰 게 바로 근데 단연이라는 의미가 될 거예요. 단연. 그죠? 단연 큰 것이 가장 큰 것이 바로 이 he라는 애다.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아시겠죠? Much라는 애가 중요한 거는 the tallest라는 최상급 앞에서 쓰였다는 거. The 앞에 지금 쓰였죠. 반면에 밑에 거 한번 봐볼게요. This is the very largest factory around here. 위에 예제는 좀 이따 보고요. This is the very largest. Very라는 애가 the와 largest라는 거죠. 최상급, 그죠? 최상급 사이에 지금 들어가 있죠, 그죠? Very는 much와 틀리게, 그죠? Much와 틀리게. Much는 the 앞에서 쓰이지만 very는 뭐 the의 뒤에서 쓰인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의미상으로는 똑같습니다. 자, largest factory around here. 이 근처에서 가장 큰 공장이 되겠죠. 그죠? 단연코 가장 큰 단연 가장 큰 공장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될 텐데 very와 much와 very가 이 much와는 틀리게 the와 largest 사이에 지금 쓰이고 있다는 거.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밑에 위에 것도 마저 볼까요? This is much the best. 자, 이것이 단연코 최고다 라는 얘기가 될 텐데 much가 지금, 그죠? the라는 애 앞에서 쓰이고 있다는 거. 그죠? 차이가 분명히 있죠. much와 very의 차이는 의미는 똑같지만 위치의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최상급에 the가 붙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상급에 the가 붙지 않는 경우, 자, the most라는 애가 대부분의 의미로 쓰일 경우에 the는 붙지 않아요. 자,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most라는 애가 대부분의 the most는 반드시 이제 가장 뭐뭐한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고요. 그죠? 반대로 얘기하면 most는 대부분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절대로 the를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He spends most of time reading. 자, 그가 읽는데 most of time, 대부분의 시간을, 그죠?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다라는 뜻이죠. He spent time이 될까요? time을 보낸다, reading, 읽는 데 있어서. 자, 이거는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용법인데, spend time 했을 경우에, 그 뒤에 이제 ing 형태가 나오게 되는데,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우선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이제 most가 나왔다는 건데, 앞에 the가 붙지 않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the가 붙으면 가장 뭐뭐한이라고 했었죠. 그죠? the가 붙었을 경우에는 가장 뭐뭐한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의미상으로 만약에 the를 붙였을 경우에 얘 해석이 될 수 있을까요? 그가 사용을 하는데 시간을 사용한다. reading을 하는데, 근데 the most 하면 가장 모모한 시간이죠. 그죠? 그럼 의미상으로 어떻게 되죠? 가장 모모한 시간, 읽는 데 있어서 가장 모모한 시간을 보내다. 가장 모모한이라고 하면은 말이 자체가 안 되죠. 가장 모모한이 뭔데, 그죠? 모모가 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the를 빼놓고서 most라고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야지만 대부분의라는 의미로 쓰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most 앞에는 꼭 the가 붙여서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대부분의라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the가 꼭 붙어서 쓰이는 게 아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부사의 최상급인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얘가 될 텐데 the가 붙지 않는 경우가 the 부사 최상급을 할 때 그렇다는 얘기예요. I like apples best of all fruits. 자, 여기서 지금 애플을 I like apple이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 best라는 애가 지금 형용사로는 쓰이지 않았어요. 그죠? 가장 뭐죠? 모든 그 fruit 중에서, 그죠? 모든 이제 과일 중에서 가장 좋아한다라는 의미로 지금 여기서 쓰였어요. 그죠? 가장 좋아한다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I like apples 자체가 지금 주어가 나왔고요.
Like가 동사가 되겠고요. 애플이라는 애가 목적어가 되겠죠. 좋아하는 대상이 될 거예요. SVO 형태로 목적어까지 지금 다 완전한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 best라는 애는 형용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부사로 봐서 이 부사 앞에는 the best 형태로 써주지 않는다. 아시겠죠? 부사에는 최상급을 붙이, 아, 부사 최상급에는 the를 붙이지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유격이 이제 최상급 앞에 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죠? 소유격이 최상급 앞에. 자, 그 다음에 봐주시면은 예제를 He is my best friend가 되겠죠. 그죠? 소유격이 지금 누구 앞에 있어요? best라는 최상급 앞에 나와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the를 쓰지 않아요. 소유격이라는 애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기회가 되면은 설명을 하도록 하겠지만 소유격이라는 애는 the와 마찬가지로 이제 한정사라는 애 이제 포함이 되거든요. 한정사라는 애. 이 한정사라는 애는 두 개를 겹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my라는 애는 소유격이고 the도 이제 정관사로서 둘 다 이제 한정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둘이 붙여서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the my best 뭐 이렇게 써주면은 틀린 문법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my라는 애 외에도 뭐 his, its 이런 소유격이 나올 경우에는 그 뒤에 최상급 절대로 the 붙여서 쓰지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 the가 붙지 않는 애들까지, 다른 애들 지금 책에 보면 여러 가지 애들이 좀 더 있긴 한데 보시고 참고만 하시고 가장 중요한 애는 지금 봤던 이 두 개, 부사에서 최상급, 부사 최상급에서는 the 안 쓴다는 것과 그 다음에 소유격 앞에는 쓰이지 않는다는 거, the라는 애가, 그 다음에 most가 대부분의 의미일 때 the 붙지 않는다는 거, 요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참고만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줘야 될 게 이제 주의해야 될 애들이 좀 있습니다. 좀 특수한 구문처럼 좀 쓰이는 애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one of the 최상급이라는 애, 자, one of the 최상급이라는 애가 나왔을 경우에 그 뒤에 누가 나오냐면 명사 복수, 복수 명사가 나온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의미상으로는 뭐 어떤 것 중에서 가장 뭐뭐하다, 최상급의 의미랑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he is one of the greatest scientists 이렇게 나왔죠, 그죠? In the world, 세상에서. 자, 이런 형태로 나와 있는데 one of the, 그 다음에 그 뒤에 명사 복수까지, 그죠? Greatest scientists 해서 s가 붙어서 나왔죠, 그죠? 복수형인데 이 복수형 명사가 뒤에 나왔을 경우에 앞에 one of라는 애랑 쓰이게 된다라는 거. 자, 뭐 이거는 당연한 얘기입니다. 의미상으로는 one이라는 애는 하나죠. 그 뒤에 거는 뭐지? Scientist라는 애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뭐뭐 중에 하나라는 의미로 지금 쓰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뭐뭐 중에 하나라는 의미는 그 뒤에 뭐뭐 중에 하나라고 했을 때 뭐뭐 중에라는 애는 두 개 이상이 돼야지만 의미가 되겠죠. 그죠? 이해가 됐어요? 하나 중에 하나라는 말 쓸 수 있어요? 둘 중에 하나라는 말 이상이 돼야 돼요. 셋 중에 하나, 넷 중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이상이 돼야지만 뭐뭐 중에 하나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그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one이라는 애가. 그렇기 때문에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로 scientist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복수형이 꼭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에 대해서는 그냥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one of the 최상급 뒤에는 복수명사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The 플러스 최상급이 이제 양보의 뜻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양보에 대한 얘기 우리가 했었죠, 그죠? 양보는 뭐라 그랬었죠? 뭐뭐 하더라도 라는 의미로 쓰이는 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맞죠? 자, 이게 최상급이 나왔을 경우에 양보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외워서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글을 보고서 얘가 양보의 뜻인가 라고 좀 추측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 밑에 예제를 보시면 The wisest man cannot know everything. 자, <clears throat> 가장 현명한 사람이 모른다. 그죠? Cannot know. 알 수 없다. Everything. 모든 것을. 자, 해석을 해보세요. 가장 현명한 사람이 모든 것을 알 수 없다. 말이 굉장히 이상하죠? 그죠? 네. 이랬을 경우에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가장 현명한 사람이 모든 것을 알 수 없다 그러면 말 자체가 굉장히 이상해지기 때문에 얘는 양보의 의미가 아닐까라고 보시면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죠? 아무리, 그죠? 아무리라는 애가 아마 들어가는 게 낫겠죠? 아무리 현명한 사람일지라도 모든 것은 알 수는 없다. 이런 의미로 가주는 게 옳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거로 우리가 봐야 될 게 최상급에 나왔을 때 그 뒤에 뭐 but one이라는 애가 나왔다든가 아니면 the second 최상급이 나왔을 때 이랬을 경우에 이제 <clears throat> the second만 나올 필요 없고요. 그 외에도 이제 우리 서수라는 애 봤었잖아요. 그죠? 기수, 서수 뭐 해갖고요. 그죠? 서수라는 애는 뭐였었죠? first, second, 뭐 third, 그죠? 그 다음에 fourth, 뭐 fifth 이렇게 하는 애죠. 얘네들이 서수가 최상급 앞에 나오면은 두 번째로 뭐뭐한, 세 번째로 뭐뭐한, 네 번째로 뭐뭐한 뭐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런 의미로 쓰였을 경우에 밑에 예제 거 볼게요. He is the cleverest student but one in his class. 자, 이렇게 쓰였을 경우에는 but one이라는 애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한 명 빼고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In his class 그에 반해서 but one 한 명 빼고, 그죠? 여기서 but이라는 애는 except라는 단어 아시나요? except? Except는 뭐뭐를 제외하고 라는 의미로 쓰이는 애거든요. But이 지금 except의 의미로 쓰인 겁니다. 한 명을 제외하고 라는 의미예요. 그에 반해서 한 명을 제외하고요. 그가 가장 clever한 애다 라는 의미니까 두 번째로 clever, 똑똑한 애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But one이 나오면은 제외하고, 한 명 제외하고 라는 의미로 쓰이게 된다. 자, 얘는 second 최상급이 나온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How do you pronounce the last word but one? 이렇게. 자, 요것도 이제 똑같은 얘기가 되겠죠. 지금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는 how do you pronounce? Pronounce는 뭐죠? 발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발음하냐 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그죠? 두 번째 단어가 아니라 이제 last 먼저 한번 봐볼게요. Last word, 마지막 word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but one, 하나 제외하고 마지막 word. 무슨 얘기죠? 하나 제외하고 마지막 word. 하나를 제외하는 거예요. 끝에서, 그죠? 맨 마지막 거에서 하나를 제외하고서 나머지 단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를 제외했으면은 맨 끝에서 하나 제외했으니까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그죠? 맞죠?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끝에서 두 번째 단어를 어떻게 발음합니까? 라는 의미로 쓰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좀 어려운 말이죠. But one, the last word but one 하면은 마지막 거 하나 제외하고 그 다음 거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끝에서 두 번째 거 어떻게 발음하냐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다 지금 본 것처럼, 나머지 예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책에 나와 있죠. This is the second best selling novel. 뭐 second 얘가 나와 있는데 second가 나오면은 굉장히 의미가 명백해지기 때문에 굳이 이제 이 수업에서는 예제를 선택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 but one이라는 애가 나왔을 때랑 the second이라는 애가 나왔을 때랑 똑같이 뭐 두 번째로라는 의미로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줄 게 이제 the last라는 애인데 the last 우리가 그 부사의 그 맨 처음에 비교급 얘기할 때 불규칙으로 쓰이는 거에서 last라는 애는 무슨 의미로 쓰인다 그랬었죠? Latest와 관련해서 the last라는 애를 얘기를 했었는데 last는 맨 마지막이라는 의미, 그죠? 마지막이라는 의미로 쓰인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 the last라는 애가 맨 마지막이라는 애가 꼭 그냥 마지막이라는 의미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뭐 솔직히 last라는 의미, 마지막이라는 의미로 가도 충분히 이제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He is the last man. 이렇게 봤을 때 아니다라는 의미로 지금 가시지 마시고요. Last man 했으니까 마지막 사람이라고 해주셔도 된다는 얘기야. 그는 마지막 사람이야. I want to see. 내가 보고 싶은. 그죠? 내가 보고 싶은 마지막 사람이라는 얘기니까 보고 싶다는 얘기, 안 보고 싶다는 얘기예요. 안 보고 싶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걔 보고 싶지 않아 라는 의미로 지금 쓰인다는 얘기예요. 절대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다 라는 의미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나요? 마찬가지입니다. It is the very last thing I expected. 자, 그것이 last thing 했으니까 아주 마지막 거죠. 가장 마지막 것이죠. 그죠? I expected. 내가 예상한. 자, 그러니까 예상을 여러 가지로 했었는데 맨 마지막에 예상했다는 거는 뭐예요? 예상을 잘 못했다는 얘기죠. 그죠?
예상을 전혀 하지 못했다는 의미로 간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예상을 할 때는 가장 일어날 확률이 높은 걸 먼저 생각을 하겠죠. 그 다음에 확률이 가장 낮은 것들이 이제 그 후에 이제 예상하는 것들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럼 그 중에서도 맨 마지막에 있다라는 얘기는 뭐야? 확률이 거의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기가 생각하기에. 그죠? 그러니까 예상을 할 수가 없겠죠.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래서 It is the very last thing I expected 하면은 거의 확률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나는 생각을 못했어. 예상을 못했어. 이런 의미가 된다는 얘기예요. 거의 나는 예상을 못했던 일이다 라는 의미로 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까지 지금 본 게 이제 최상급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좀 봐줘야 될 부분이 될 텐데, 그 뒤에 우리가 이제 뭐 49페이지, 50페이지에 좀 최상급 의미 갖는 구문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요것들은 우리가 비교급하고 원급 얘기하면서 다 다뤄봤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굳이 보지 않고 정리를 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최상급 정리가 됨으로써 지금 우리가 10장에서 배워야 될 것, 비교급과 최상급에 대한 얘기는 전부 다 끝났습니다. 아, 물론 이제 비교급, 최상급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시작할 때 뭐 ER 붙이고 뭐 했던 거 간단한 얘기부터 시작했는데 그 외에 이제 좀 특수한 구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비교급 자체가 간단하지만은 않다라는 걸 좀 아셨을 거예요. 예, 그래도 예, 중요한 거는 이제 비교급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특수 구문에 관한 것들, 우리 특수하게 나왔었던 애들은 그냥 참고만 하는 정도로 우선 봐주시고요. 간단하게 좀 보고 넘어가시는 정도로만 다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초문법에서는 그렇게 많이 중요하게 다룰 내용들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 공부를 더 하시고 문법에 대한 게 조금 더 익숙해지신 다음에 보시면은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거라는 거 알아두시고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10장은 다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동사의 활용에 대한 얘기를 나가게 될 것 같네요. 거기에 대한 얘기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